뭐? 우리 아들 찍잖아. 어, 안녕하세요. 우리 아들 등교하는 거 찍잖아.
씩씩하게 잘 간다.
주영이 잘 걷죠?
어우야.
멋지죠?
멋쟁이.
감사합니다. 누르고.
아니, 아니 내가 아니 여러분, 오늘은 팔복이에요.
어. 큰 소리로.
오늘은 이제 그 학교 도서 그 병원 갔다가 등교를 갑니다.
아, 너 이렇게 가까이 오면 안 돼. 등교. 병 갔다가 가자. 어, 가자, 가자.
나는 있어.
이 층 눌러야지.
이 층.
닫고. 여기 와. 내릴 거야.
자, 오늘은 그래서
주영아 공부 열심히 해.
오늘은 딱 이렇게 그냥 공개 수업하는 게 아니에요.
알겠지? 앞에 보고.
그냥 수업하는 거예요.
밑에 보고.
그래서
자, 출발. 주영이 팔 내려라. 주영아, 다리 보고. 팔 내려라. 내 말 안 들리나? 팔 내리라고.
열심히 걷, 걷고 있잖아.
뭐, 아니, 열심히 걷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팔 내리라고. 팔 내려라.
응.
교실 도착. 똑똑똑 하고 인사하고 안녕하세요. 어, 안 계시나? 없어?
어디 갔지?
어, 어디 갔지? 선생님 전화해보자. 짜잔, 교실 가니까 상장이 있더라고요. 봤는데 짜잔, 표창장. 강은희, 강, 음, 발음이 이러니. 교육감 강은희 님께서 주셨는데 상, 뭐지 이거는? 뭐, 무슨 상이지? 모범 표창장. 상품은 없답니다. 상품 좀 주지. 어쨌든 감사. 우리 아들 멋져.